오징어 게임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을 보고 공감한 적 있으신가요? 그들은 어떤 MBTI 성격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이엔에프피, 재기발랄한 활동가. 재기발랄한 활동가는 외향적이며 직관적, 감정적, 인식형으로 창의적이며 항상 웃을거리를 찾아다니는 활발한 성격으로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는 열정의 소유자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며 풍부한 상상력과 영감을 갖고 새로운 일을 잘 시작하고 관심 있는 일은 무엇이든지 잘 해나가는 열정적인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쏟고 사람들을 잘 통솔하여 자신의 뛰어난 통찰력을 가지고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일을 마무리 짓지 않은 채 몇 가지 다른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경향이 있어 즉흥적이고 대책이 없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성기훈입니다. 드라마 속에서 조상우와 반대되는 인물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해내지 못한 창조적인 할기 전략으로 위기를 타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게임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 말을 먼저 걸며 챙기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산더미의 빚이 있음에도 그 빚을 갚기 위해 또 다른 대출로 그 빚을 갚는 무모한 행위도 보여집니다. 두 번째, 아이에스티피, 만능 재주꾼. 대담하고 현실적인 성향으로 다양한 도구 사용에 능숙한 탐험가형입니다. 조용하고 절제된 호기심으로 인생을 관찰하며 상황을 민첩하게 파악합니다. 말을 적게 하며 필요 이상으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인생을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객관적으로 관찰합니다. 일과 관계되어 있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나 다른 사람들의 일에 직접 뛰어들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편의적이고 노력을 최소화하려는 경향으로 열성과 적극성을 키울 필요가 있으며 또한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 정보, 계획을 개방하고 타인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누구일까요? 강새벽. 강새벽은 이런 사람이 있었나 할 정도로 아주 조용하고 있는 듯 없는 듯 지내는 참가자입니다. 하지만 조용한 사람이 무섭듯이 그녀는 머릿속으로 이미 많은 것들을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은밀하고 민첩하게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는 인물입니다. 세 번째, 아이엔티제이, 용이 주도한 전략가. 상상력이 풍부하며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전략가형입니다. 사고가 독창적이고 창의력이 뛰어납니다. 비판적 분석력이 뛰어나고 내적 신념이 강하고 자신이 가진 영감과 목적을 실현시키려는 의지와 결단력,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능력을 중요시 여기며 목적 달성을 위해 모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이들의 냉철한 분석력 때문에 일과 사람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음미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과 다른 사람들의 관점과 감정에 귀를 기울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누구일까요? 조상우. 조상우는 다른 사람을 이용하다 빚에 떠안게 되어 게임에 참가하게 된 인물입니다. 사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철저히 능력과 자신의 이익에 따라 행동하는 계산적인 인물입니다. 네 번째, 아이에스에프제이, 용감한 수호자. 차분하고 조용하며 친근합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헌신적이며 타인의 사정을 잘 고려하며 자신과 타인의 감정 흐름에 민감합니다. 이를 처리할 때 현실 감각을 발휘하여 실제적이고 조직적으로 처리해 나갑니다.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확인할 때까지 어떠한 난관이 있어도 꾸준히 밀고 나가는 편입니다. 이 성격은 주체성과 독단성을 키우고 다른 사람에게 명령하고 지시하는 역할에도 익숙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미래를 바라볼 필요가 있고 자신의 의견을 남에게 이야기할 때 확신하는 태도로 말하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확인할 때까지 누구일까요? 알리입니다. 알리는 자신보다 타인을 더 중요시하는 이타적인 인물로 첫 번째 게임에서도 주인공을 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사람이 죽어야 자신이 유리해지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도 말이죠. 조상우 입장에서는 절대 이해하지 못할 행동입니다. 구슬 게임에서도 타인과 싸움을 원하지 않고 조상우를 끝까지 믿는 헌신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조상우 입장에서는 이러한 헌신은 어리석음으로 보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엔티제이, 대담한 통솔자. 활동적이고 솔직하고 단호한 결단력과 통솔력이 있습니다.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을 선호합니다. 지식에 대한 욕구와 관심이 많으며 특히 새로운 아이디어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를 처리할 때 사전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논리적으로 분석하여 계획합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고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 성급한 판단이나 결론은 피해야 됩니다. 누구일까요? 황준호입니다. 황준호는 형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망설임 없이 떠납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 아주 대담하고 결단력 있으며 망설임 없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즉흥적인 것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 안에서 움직이는 철두철미한 모습을 보입니다. 여섯 번째, 이에스티피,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벼랑 끝에 아슬아슬한 삶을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이들로 명석한 두뇌와 에너지, 그리고 뛰어난 직관력을 가진 유형입니다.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에 아주 능하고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당장 눈앞에 직면한 문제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탐구하고 해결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오감으로 생활의 모든 것을 즐기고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어 인내심과 의지를 키울 필요가 있고 일을 시작하면 마무리 짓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물질을 소유하는 즐거움에 집착하기 쉬워 그 즐거움에 숨겨진 다른 안 좋은 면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장덕수입니다. 장덕수는 그때 감정에 따라 특별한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인이나 폭력을 저지르는 인물입니다. 특히 수년간의 집단 생활을 해서 그런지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적응하고 상황 판단 능력이 뛰어나 잔머리의 대가입니다. 마지막 이에스티제이, 엄격한 관리자. 사물이나 사람을 잘 관리하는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뛰어난 실력을 갖춘 관리자형입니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며 사실적입니다. 이를 조직화시켜 처리해 나가며 지도력이 있으며 분명한 규칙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것을 지키고자 합니다.
어떤 계획이나 결정을 내릴 때 과거 경험을 활용하고 확고한 사실의 바탕을 두고 결정합니다. 지나치게 일 중심적인 경향이 있어서 특히 자신과 타인의 정서적 측면을 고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공유, 그리고 그 인형입니다. 그 인형과 공유는 명령을 받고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군인처럼 철저히 감정을 배제한 채 싸대기 혹은 빔을 쏩니다. 체계적이고 조직화된 시스템 속에서 결단력 있는 행동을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이고 이 중 어떤 캐릭터와 비슷하신가요?